그 잔디의 평가 요소는 이렇게 그 시각적인 거하고 기능적인 거하고 나눌 수 있는데요. 그래서 시각적인 거는 균일성, 밀도, 질감, 평탄성, 칼라, 생장성 이런 있는데 가장 중요한 거는 균일성하고 밀도입니다. 잔디밭이 밀도가 좋아야죠. 대개 질문이 우리 정원의 잔디가 안 좋아요. 안 좋다는 건 밀도가 안 좋고 잡초가 많이 났다는 거거든요. 그래서 그 균일성하고 색깔이 고르고 밀도가 많아야 된다. 참고로 여기서 기억력을 돋구기 위해서 한 가지만 말씀드리면 축구장에 보면 하얗고 파랗고 하얗고 파랗고 그렇죠. 그 왜 그래요?
방향이 달라요.
야, 여기는 역시 공부를 많이 하시는 거야. 다른 데가 몰라. 아, 진짜 이것도 몰라요. 왜 그럴까? 이래. 그럼 이제 라인 칠하잖아요. 축구장 라인. 그건 뭘로 칠해요? 그건 뭘로 칠해요?
페인트 종류로 칠하는 것 같은데.
아, 페인트 종류. 아, 그 정도만 하면 50점. 예, 페인트 종류 중에서.
수성 페인트라고 하죠. 아니, 그건 아니고.
아, 그건 아니고, 그거는 빵점. <laughs> 수성 페인트는 맞아요. 물에 타가서 수성 페인트를 굉장히 연하게 해서 칠해주죠. 그리고 1년에 한 번 요 칠하면 몇 년 죽으니까 고 이르면은 요래 좀 바꿔서 칠해주고, 그 바꿀 때는 밑으로 바짝 깎아버리면 다시 속에서 잔디가 올라와서 이래 또 피복되고 그래 바꿔줍니다. 아셨죠? 예. 그래서 균일성, 밀도가 가장 중요하다는 거죠. 그 다음에 기능적으로 보면 견고성, 신축성, 탄력성, 뭐 푸르름 여러 개 여러 가지 있는데 가장 중요한 게 두 가지예요. 견고성하고 신축성. 골프장에서, 축구장에서 그 축구 선수들이나 골퍼들이 잔디를 매일 밟아. 400명, 500명씩 들어와서 축구장 뛰면은 전반 45분, 후반 45분, 또 연장까지 뛰면 1시간, 뭐 한 2시간 정도 뛰잖아요. 그래도 잔디가 살아남잖아요. 살아남죠. 결국 뭐냐면 이 견고성이나 신축성이 있기 때문에 누웠다가 다시 일어나는 힘, 견고성, 박쳐주는 힘. 축구장에 볼이 구름에 있어가지고 잔디가 바짝 서 있는 게 볼이 잘 구르겠어요? 이래 누워있는 게 잘 구르겠어요? 바짝 서 있는 게 잘 구르신 분, 누워있는 게 잘 구르신 분. 아이고, 바짝 서 있는 게 잘 구릅니다. 저 골프장에서 타이거 우즈가 퍼팅 딱 하죠. 볼이 라이트도 쫙 굴러가잖아요. 잔디가 누워있으면 볼이 지 맘대로 가겠죠. 근데 바짝 서 있으면 볼이 빨리 가겠죠. 그래서 볼이 빨리 서 있어야, 잔디가 서 있어야 돼. 볼의 스피드도 빠릅니다.